힘찬 세포를 도와줘.
슝, 슝.
힘찬아, 놀자.
어, 깔끔이가 왔네. 놀러 나가야지.
힘찬아, 너 안 춥겠어? 마스크도 해야지.
안 추워. 걱정 마. 옷 입기 너무 귀찮아. 마스크도 불편하니까 안 할래. 아치! 아, 추워. 따뜻하게 입고 나올걸. 아치!
힘찬아, 같이 줄넘기 할래?
아니, 난 안 할래. 아, 추워. 얼른 집에 가야겠다. 다녀왔습니다. 아치! 아치! 신나게 놀고 왔더니 배가 고프네. 엄마, 밥 주세요. 왜? 채소 반찬이 너무 많잖아. 엄마, 저는 채소 반찬 말고 고기 반찬만 먹고 싶어요.
힘찬아, 골고루 먹어야 튼튼하고 건강해진단다.
채소는 맛이 없어요. 먹기 싫어요.
힘찬아, 그만 놀고 일찍 자야지.
잠이 안 와요. 조금만 더 놀고 잘게요. 목도 아프고 열도 나는 것 같아. 아, 아이고, 아파라.
어? 세균들이 왜 이렇게 많아졌지? 이야, 야차! 하! 아! 아!
야호, 이겼다! 이제 여긴 내 세상이다! <laughs>
몸이 너무 안 좋아. 내 몸이 왜 이러지?
힘찬아, 그러면 안 돼. 내가 튼튼해져서 세균들을 무찌르려면 힘찬이 네가 날 도와줘야 해. 내가 힘이 불끈불끈 튼튼해지려면 외출할 땐 입속으로 세균이 들어오지 못하게 마스크를 착용하고 쌀쌀한 날씨에는 외투도 입어야 해. 또 꾸준히 운동도 하고 외출 후 집에 돌아오거나 음식을 먹기 전에는 꼭 깨끗하게 손을 씻어야 해. 또 음식도 가리지 않고 골고루 먹어줘야 해. 마지막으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면 우리 몸이 튼튼해져서 내 힘으로 나쁜 세균들을 다 무찌를 수 있어. 으아! 파워 상승! 힘이 솟아난다! 좋아! 이제 나쁜 세균들을 무찌르러 가볼까? 에? 이, 자, 유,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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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하!
우와, 이제 하나도 아프지 않아. 힘찬 세포야, 고마워. 이제부터 네가 말한 대로 꼭 실천하도록 할게.